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요소수를 제조를 해가지고 이 요소수를 고객한테 납품하기 전에 항상 이제 검사를 하거든요. 근데 이 정부에서 요소수를 제조할 수 있는 허가를 내주는 기준이 이 요소수를 검사할 수 있는 분석 기기가 회사 내에 있는지에 대한 거, 그다음에 그
지금 여기 계신 사장님들은 창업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잖아요.